최고로 멋진 강아지집 콩콩이와 새끼들을 위해 멋지게 만들어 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 진돗개 콩콩이가 새끼를 3마리나 낳아서 원래 집이 많이 좁아요. 수고한 콩콩이에게 멋진 집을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바로 이 공간에요. 쓰다 남은 철망 펜스를 재활용해서 입구를 막아줄 겁니다. 굵은 구리전선으로 조여주면 편하고 짱짱하네요. 나무 기둥에는 이걸로 고정해줍니다. 그냥 집에 있는 걸 목적에 맞게 활용하는 게 내맘대로 뚝딱이 묘미죠. 반대편 입구도 동일한 방식으로 막아주고 나서 튼튼한지 한번 볼까요? 아, 좋다. 일단 나무로 뼈대를 만들어줍니다.
어? 왜 여기에다 해?
나무와 나무의 직각 연결을 위해 사용한 기역자 철물.
평과 수직 모두 정확하네요. 직업을 바꿔야 하나?
저거는 이제 고정해야
다행히도 아내님께서 까메오로 깜짝 출연해줘서 이번 작업은 완전 수월하겠네.
오냐.
렉산 일명 폴리카보네이트를 나무 틀에 고정하면 끝이에요. 아, 정말 혼자서는 너무 힘들어요. 둘이라 정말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잠깐 너만 올리지 마.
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올리지 마봐. 그대로 너는 이 선에 맞춰. 좀만 내려.
렉산 두께 2T 투명 민자입니다. 두께가 있어 정말 튼튼합니다. 작업 끝! 오늘도 보람된 하루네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완성된 모습 한번 볼까요? 다음 시간은 렉산 대문을 만들어 강아지집 완성할 겁니다.